안녕하세요. 설레는 기설이입니다. 오늘은 팽이 아니 팽이버섯을 뽑을게요. 바로 받을게요.
Okay, challenge accepted.
야라샤레삐 호로릭 착바세이. 엄청 생대난리를 치면서 나오네요. 팽이 버섯한테 피피 뺏기는 중.
Another day.
대충 며칠 후 가젯 상점에 떠서 유각을 위해 구매함. 야 이 새끼야, 나도 가젯 있어. 이 팽이버섯아, 내 발냄새 맡아볼래? 야 이 빡빡아, 내가 태권도 수련을 얼마나 오래 했는데 무려 어제 태권도 시작했어. 근데 아직 태권도는 안 갔어. 거기 영화배우 누나 일로 와봐. 아니 너도 발냄새가 신형 내 발냄새가 더 날걸. 냄새나지? 너 이 녀석 발로 땀 맞아볼래? 우리 개선생 팝콘 드세요. 그리고 제가 왕년에 신발 던지기로 애 한 명 대가리 맞췄어요. 근데 그 나쁜 대가리가 바로 울더니 쌤한테 일러 가는데 그린 모습이 빡쳐서 한 번 더 신발 던졌어. 아니 아니, 잘못 말한 겁니다. 하, 아니 우리 흰머리 선생. 저 화났어요. 신발로 대가리 부셔줘요. 여업차기. 어? 아니 저 자식 나는 노브랜드인데. 아까 늑잼민이는 나이키여서 졌어요. 히야 날라차기. 친구야 발 안 아프니? 다리 뽀개진 것 같은데. 헤헤. 근데 눈썹이 김밥김이야. 그럼 기설이 떡억싸움하즈. 다야 그 새끼붐.